네, 안녕하세요. 그 전민준의 카시트 전민준입니다. 그 제가 지금 타고 있는 모델은 이제 아우디 a7 이번에 나온 그 최신 모델입니다. 그 최근에 이제 a7 이 자체의 그 상품성만으로도 좀 가치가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, 그 요즘에 이제 그 신형 지팔공이 나오면서 이 차가 또 한 번 더 뭐 주목받고 있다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이제 오늘 이제 시승 같은 경우는 여기 이제 위본모터스 여기서 이제 출발을 해서 서판교까지 왕복 한 이십 킬로미터 정도를 이제 예상을 하고 있고요. 이 차를 탔을 때 이제 각각 드라이브 모드별로 이제 승차감과 그리고 중저속에서의 가속 성능, 그리고 고속에서의 가속 성능에 대해서 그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또 제가 중간중간에 그 얼마 전에 제가 지팔공을 또 타봤잖아요. 그 지팔공 삼 점 오 터보랑은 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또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그 정말 짧은 시간에 그 진행해야 하는 만큼 좀 부족한 부분이 있을 텐데, 그런 부분에 대해서 미리 이제 여러분들께 사전에 이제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곧바로 이제 출발하겠습니다. 네, 여러분께서 지금 보시는 모델은 이제 a7, 그 마력은 이제 삼백사십 마력, 그리고 가격은 약 구천만 원 초중반대 이제 형성을 하고 있는데, 이제 가격대도 그렇고 아무래도 그런 파워적인 측면에서 이제 지팔공과 이제 최근에 좀 많이 비교되고 있는 부분은 이제 사실입니다. 그러면 이 지팔공이랑 과연 어떤 점이 좀 많이 다를까, 또 이 자체의 상품성 어떨지 그게 궁금해지는데요. 이제 그 부분을 지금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. 지금 제가 방향지시등을 켰을 때 소리는 굉장히 이제 정숙하고요. 아주 부드러운 그런 느낌과 함께 출발하는데, 어, 벌써부터 좀 이게 그 이게 지팔공 그리고 제가 또 탔던 캐딜락 씨티식스랑은 아주 큰 차이가 좀 나요.
약 이백 미터 앞에서 대화도로 유턴입니다.
사실 그 이제 그 씨티식스랑 지팔공보다 이 초반에 이제 출발하는 느낌이 이제 굉장히 부드럽고 좋아요.
대화도로 유턴입니다.
이제 그 지팔공 같은 경우는 딱 처음에 제가 탔을 때 뭔가 이제 그 부하가 걸린다는 그런 약간 느낌?
사백 미터 앞에서 대화도로 유턴입니다.
터보 엔진의 그런 특유의 느낌을 분명히 가져갔는데, 그런 자연흡기 엔진에서 느낄 수 있는 그런 감-, 굉장히 이제 부드러운 감성을 느낄 수가 있고요. 제가 살짝 가속을 했다가 브레이크를 밟아볼게요.
대화도로 유턴입니다.
브레이크는 이제 꽉 잡아주는 느낌은 아니고 살짝 밀리는 듯 하면서 내가 원하는 부분에 원하는 위치에 딱 잡아주는 그런 특성을 이제 보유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지금 이 Q a7, 에이 세븐의 스티어링 휠의 이제 그런 조형 감각은, 그러니까 무게 자체는 굉장히 좀 가벼워요. 하지만 제가 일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 차의 스티어링 휠은 얇은 편은 아니에요. 이제 보통 볼보 자동차들 같은 경우는 스티어링 휠 자체도 가볍고 되게 이 핸들링도 가벼운 그런 느낌인데, 이 차는 스티어링 휠이 생각보다 좀 두꺼운 편이어가지고 스포티한 감각을 좀 추구하시는 분들한테는 분명히 좀 선호받을 수 있겠구나. 그리고 뭐 여성분들이 운전하더라도 그렇게 부담감이 없을, 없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이 들고요.
제가 지금 저기 앞에 가서 서분당 아이씨로 빠지면서 잠깐 가벼운 코너링에서의 느낌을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이 차는 사륜구동, 그러니까 아우디가 자랑하는 그런 콰트로 시스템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. 근데 우리가 이제 winding을 가진 않잖아요, 평소에. 그래서 지금과 같은 가벼운 코너링에서 아, 내가 이런 콰트로를 느낄 수 있는 기회인데, 정말 그 일반인 분들은 이 콰트로가 탑재되어 있다는 것을 느끼진 못하겠지만, 저처럼 운전을 자주 하는 사람들한테는 이 아우디의 콰트로에서 이제 코너링 느낌은 정말 특별한 것 같습니다. 부드러워요, 되게. 네, 무엇보다 인상적인 거는 가볍게 살짝 발을 올려놔도 팔십까지, 그리고 좀 더 발을 올리, 발에 힘을 주면 구십에서 백까지 치고 나가는 게 굉장히 인상적이고, 이거는 G 팔십보다 훨씬 나아요. 훨씬 나아요. G 팔십은 제가 발끝에 힘을 주면 약간의 그런 터보렉과 소음과 함께 힘의 부하가 걸린다는 생각이 드는데, 얘 같은 경우는 차가 이제 그 흔들리지 않고, 그러니까 이제 그 제네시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정말 직발은 뛰어난 브랜드인데 차체가 이제 어느 정도 급가속, 급가속을 하면 밸런스가 이제 깨져버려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잠깐 급가속을 했지만 차가 이제 밸런스가 깨진다는 생각은 이제 들지 않기 때문에 어, 운전 스타일이 좀 급가속을 즐기시는 분들한테는 이제 부담 없이 주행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을 갖고 있는 차라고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 아쉬운 부분이라고 하면 제가 서두에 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약간 브레이크가 이제 밀리는 느낌을 가져가기 때문에 어, 미리 좀 이렇게 그 앞차 간격을 좀 예상해서 브레이크를 좀 잡으셔야 될 것 같고요. 다시 한번 제가 속도를 한번 올려볼게요. 지금 경사도가 약간 있는 구간인데요. 고속에서의 이제 그 가속 이런 부분들은 정말 흠잡을 데 없는 차인 게 이제 분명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이 차에서 우리가 이제 이처럼 프리미엄 차를 이제 살 때 checking을 해야 되는 부분이 이제 정숙성이거든요. 일단은 백십까지는 분명히 이제 풍절음이 들리지 않고 있다는 점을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. 그리고 다시 한번 이제 코너링을 했을 때 굉장히 이제 안정적입니다. 그 얼마 전에 제가 탔던 그런 폭스바겐, 이제 폭스바겐 이게 투아렉, 투아렉도 이제 사륜구동 시스템으로 굉장히 그 정평이 나 있는 차인데, 물론 세단과 이제 그 에스유브이 느낌이 같을 수는 없겠지만, 야, 이 이제 그 이 아우디 폭스바겐 그룹의 그런 이제 그 사륜구동의 안정감은 꽤나 이제 인상적인 것 같습니다. 이 부분은 진짜 두말할 필요 없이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코너링에서의 그 안정적인 느낌 같은 경우.
백 킬로미터 미만으로 주행을 하면서 그런 전체적인 승차감과 노면 진동, 그리고 뭐 풍절음, 외부에서 들려오는 소음을 이제 많이 잡아줬습니다. 정말 이런 중저속에서는 완성도가 이제 높은 차인 게 분명하고요. 한 가지 되게 좋은 거, 좋은 거, 이거는 이제 그 G 팔십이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했던 부분은 지금 제가 운전을 하면서 여기 있는 그 디스플레이 화면을 터치하는 데까지 거리가 멀지가 않아요. 그래서 제가 지금 이렇게 이렇게 해도 다 터치가 가능한데 G 팔십 같은 경우는 여기에 있잖아요. 여기에 있어요. 근데 얘는 여기서 다 이제 그 조절할 수 있는 점은 분명히 이제 편의사양 부분에 있어. 아니 운전자가 운전하면서 그런 스트레스를 느끼지 않는 부분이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. 이번에는 다시 이제 그 이제 아까는 방금 컴포트 모드였고 지금 드라이빙 모드를 이제 다이나믹 모드로 바꿔보겠습니다. 다이나믹 모드로 풀 가속을 한번 해볼게요. 지금 잠깐 한 삼 킬로미터 정도로 이제 고속 주행을 했는데, 이제 풍절음 같은 경우는 백삼십오 정도에서부터 이제 시작이 이제 되고요. 근데 그게 불쾌하지는 않고, 어, 이 정도 되면 당연히 의뢰 들리겠거니 하는 그런 정도 이제 풍절음이 이제 나왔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이제 고속에서 인상적인 거는 어쨌든 뭐 삼백육십 마력이라는 그런 마력을 보유한 차이기 때문에 가속에서 왈가왈부를 하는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. 이제 무엇보다 제가 놀랬던 거는 이 차의 정숙성, 그리고 빠른 응답성. 그러니까 내가 가속 페달을 밟았을 때 딱 이 차가 어느 정도로 응답해주냐, 어느 정도로 빨리 응답해주느냐가 중요한데, 그런 부분에서 상당히 이제 아우디 에이 세븐이 어, 다른 여타 이제 브랜드들의 이런 쿠페형 차량들보다 훨씬 뛰어나구나 라고 이제 말씀을 좀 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 이 차가 정말 긴 휠 베이스를 이제 갖고 있지만, 그건 제가 지금 운전하는 동안에는 그 큰 차, 아주 그 대형의 휠 베이스를 보유한 큰 차를 발휘, 탄다는 느낌보다는 이 운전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뭔가 좀 이렇게 컴팩트한 느낌? 어, 컴팩트한 느낌과 이제 그런 운전 그 조향 시스템을 이제 조향 느낌을 가져가는 것도 뭐 꽤나 이제 매력적인 부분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제 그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겠는데요. 어쨌든 저희가 이제 구천만 원이 넘는 프리미엄 차를 고-, 구매를 하면서 이 승차감을 이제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. 어, 승차감을 좌우하는 요인 중에 하나는 분명히 이제 이 시트 이제 포지션이라는 느낌도 있고 여기 있는 소재가 있는데, 지금 가죽 소재가 적용되어 있어서 좀 이렇게 푹신한, 그러니까 이제 벤츠에 가까운 그런 푹신한 느낌을 가져가고 있고, 특히 저 같은 경우는 인상적인 게 그 헤드레스트가 좀 앞쪽으로 좀 나와 있거든요.
교차로 신호 위반 제한 속도 칠십 킬로미터 과속이 있습니다.
그래서 특별하게 이제 목베개를 하지 않더라도 지금 이 정도의 자세로 운전을, 장거리 운전에도 편할 거라는 이제 느낌이 이제 분명히 이제 드는 것 같고요.
우회전 차선이 있습니다.
이런 노하우들 같은 경우는 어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뭐 제네시스 브랜드에서 이제 따라오지 않, 못하는 그런 부분이라고 좀 생각하는데, 단순히 그 직발이 아닌 전체적인 승차감과 그런 그 프리, 브랜드에 대한 그런 그 꼼꼼함을 따지시는 분이라고 하면 이 a7 그리고 좀 낮춰서 에이 식스도 분명히 한 번쯤은 꼭 타보시고 결정을 좀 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분명히 최근에 이제 아우디 브랜드가 뭐 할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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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인하면서 브랜드 이미지가 약간 좀 예전에 비해서 손상된 부분이 있긴 하지만, 그거는 브랜드 이미지이고 상품성 자체에 대해서는 믿어 의심치 않아도 된다고 이제 여러분들께 이제 말씀을 이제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제가 이제 목적지에 도착을 했습니다. 제가 연비를 지금 확인을 할 건데요. 후진 버튼 누르니까 지금과 같은 화면이 나오고요. 이거는 작년에 제가 에이 식스에서 봤을 때나 지금 요 에이 세븐에서 봤을 때나 이 선명한 화질, 그리고 이 쓰리디, 쓰리디 이걸 또 게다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점은 참 최신 트렌드. 와, 요 앞에까지, <laughs> 앞에까지 볼 수 있어요. <laughs> 너무 신기한데요. 이렇게 보고 주차를 할 수 있는 부분도 이제 같이 이제 checking을 하셨으면 이제 좋겠습니다. 연비는 지금 제가 오 점 사를 이제 checking을 했고요. 오 점 사입니다. 네, 제가 얼마 전에 그 G 팔십도 십오 킬로미터 정도 탔고 지금 이 에이 세븐도 십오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습니다. 뭐 연비 부분에선 두 차가 큰 차이가 없습니다. 큰 차이가 없고요. 주행 감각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차가 좀 한 수 앞서 있다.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최근에 아우디 브랜드 이미지가 그런 이제 할인과 뭐 서비스 때문에 뭐 도마 위에 오른 부분은 있지만 이 차 자체의 상품성에 있어서는 믿어 의심치 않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그 G 팔십의 장점이라고 하면 이제 국내 소비자들이 차를 고르면서 자주 쓰는 그런 편의 사양 그리고 첨단 기술에 대해서 좀 더 완벽성을 기했다는 점, 그리고 디자인 부분에서 에이 세븐에 맞먹을 정도로 상당히 그 세련되게 뽑은 점을 이제 들 수가 있겠는데요. 뭐 가속 성능 같은 경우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아주 큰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리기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하지만 중고속 혹은 고속 혹은 급가속했을 때 차체 밸런스가 무너지지 않는 이 에이 세븐이 아직은 좀 한 수 위라고 이제 말씀을 또 드릴 수 있겠습니다. 뭐 그런 이제 승차감이나 주행 성능 같은 경우는 개개인이 느낄 수 있는 부분의 차이가 분명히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혹시 두 차를 고민하신다고 하면 충분히 이제 비교를 직접 시승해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까지 전민준이었습니다. 이제 혹시 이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이제 댓글로, 그리고 다른 의견 있으셔도 댓글로 좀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